너무 바짝 서면 인사할 때 앞에 사람 자니까 조금 뒤에로, 조금 뒤로. 넌 됐어. 두 번째 줄. 두 번째 줄. 아, 네 번째 줄. 네 번째 줄 조금 떠보세요. 조금 떠. 자, 서보세요. 자, 잘 섰어? 자, 앞으로 나란히 한번 해봐. 그게 잘 안 맞네. 좀 반띵 잘 맞춰봐. 자, 바로. 자, 공수 한번 해볼게요. 공수 인사 여러분 다 하실 줄 알죠? 자, 공수할 때 남자는 어느 손이 올라가죠? 왼손이 이렇게 오른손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여자는 오른손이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자, 공수하면 자기 배꼽 있는 쪽에 이렇게 손을 대는 거야. 배꼽. 자, 이 공수 인사는 어떤 때 하는 거냐면요. 공수 인사는 길에서 절을 할 수 없는 자리에서 부모님이나 학교의 스승님이나 할머니, 할아버지, 어른들을 만났을 때 하는 인사가 이 공수인사예요. 근데 공수인사도 그냥 이렇게 공수한 데서 인사하는 게 아니고 어른을 만나면, 아주 할아버지, 할머니를 만나면 상음내 그래. 여기까지 손이 올라갔다 다시 내려와서 인사하는 거예요. 자, 어른한테 인사하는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공수 인사 올려보세요. 여기 이마까지 올라갔다가 다시 내리세요. 그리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조금 추우니까 하고 얼른 들어갈게요. 자, 공수 인사 올렸다가 내려서 안녕하세요. 예, 아주 잘했어요. 근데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할 때도 이게 구부린 상태에서 속으로 하나, 둘, 셋 정도, 셋 정도 있다가 안녕하세요 하고 얼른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 어린이들이 인사를 잘하면 어린이들도 칭찬받겠죠? 어린이들이 칭찬받으면 누가 행복할까?
원님이요.
아, 여러분들도 행복하지만 여러분을 낳아서 기르신 부모님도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칭찬받는 어린이가 되면 여러분들이 바로 효자고 효녀가 되는 거예요. 효자, 효녀 되는 거 어려운 거 아니에요. 굉장히 쉬워요. 오늘 여러분하고 같이 공부할 것도 효에 관한 건데 아주 쉬운 거예요. 선생님하고 한번 같이 해보게요. 자, 인사 한번 더 한번 해보고. 자, 그 다음에 인사 한번 더 한번 해보고 갈게요. 자, 공수 인사 어디까지? 이마까지. 할아버지한테 이마까지 내리고 인사 한번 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신발 벗고 들어가는데 아까처럼 신발을 잘 벗. 크게 우리는 효자, 효녀, 효자, 효녀.
우리는 효자, 효녀, 효자, 효녀.
여기 여러분들 여기 공부하러 온 것만 해도 이미 여러분은 효자고 효녀예요.
어려운 거 아니라고 아까 할아버지가 얘기했죠? 효는 어려운 거 아니에요. 자, 효는 어머니나 아버지께서 또는 할머니나 할아버지께서 야, 아무개야 하고 부르면 네 하고 얼른 가서 부르셨어요? 그래, 너 뭐 좀 가져오느라 네 하고 이게 심부름을 잘하는 이것도 효예요. 여러분이 아침에 엄마나 아버지가 깨우지 아니해도 얼른 일어나서 세수하고 책가방 잘 챙겨서 학교에 늦지 않도록 가는 것도 여러분이 할 수 있는 효 중에 효예요. 효는 절대로 어려운 게 아니에요.